쭉
이렇게 저희도 항상 그렇지 약간 보수적이고 자꾸 단점 찾고 다 장점만 보이는데 하나 굳이 찾자면 <laughs> 아니 구, 굳이 찾자면
음. 아, 굳이 또 찾았어요? 아, 또 찾았어? 왜 안 찾으면 몸에 뭐 알러지 생겨요? 아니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그런 건 하, 얘기하면 안 돼요.
아니, 딴 데 가면 뭐가 하나씩 꼭 다 있잖아요. 있는데 경쟁을 해야 되는데 독점이잖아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박근준입니다.
네, 이주석입니다.
자, 오늘은 이주석 매니저님과 함께 영덕에 생기는 파나크 Operated by 소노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임장을 갔다 왔어요. 그죠?
네, 저번에 그래서 임장 리뷰 영상을 올리셨더라고요.
네, 그리고 요즘에 굉장히 날씨가 더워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휴가를 다니시던가 아니면 여행지를 많이 가세요.
네, 국내에서 대표적인 여름 휴가지는 이제 뭐 일단 바닷가 먼저 생각하실 거고, 그중에서 뭐 서해나 남해 쪽도 많이 계시겠, 가시겠지만 그래도 대표적인 여름 휴양지는 일단 동해안.
그렇죠. 네. 동해안이죠.
네.
제주도 아니면 거의 다 동해안으로 가시죠.
네, 동해안 쪽 많이 가시죠. 뭐 다른 쪽 가시는 분도 계시는데 여행지 이제 관광객 수치를 이렇게 뽑아보면 여름에는 확실히 동해안이 평상시에 비해서 한 두 배 이상 뛰죠.
그렇죠. 굉장히 물도 맑고 깊고 시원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것도 그렇고 뭐 이제 서퍼분들도 되게 많아졌고
서퍼분들은 아직까지는 많이 가시는 게 동해안 쪽에 이제 양양, 속초 쪽으로 많이 가시긴 하는데, 예, 조금씩 조금씩 그쪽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퍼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제 쭉 이렇게 퍼지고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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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라가시는 분들 계시고 양양, 그렇죠.
내려오시는 분도 있고. 네, 네.
내려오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요즘에 고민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여행을 갔을 때 숙소를 굉장히 요즘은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
아무래도 예전에야 뭐, 뭐 민박이 되든 뭐 펜션이 되든 이런 데도 많이 가셨는데 팬데믹을 지나고 있는 과정이고 아직 뭐 종식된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위생 쪽이나 이런 쪽을 많이 신경을 쓰게 되죠.
네네.
그런 거에 비해서 바닷가 쪽이나 다른 쪽도 마찬가지지만 서해든 남해든 동해든 호텔급 시설, 호텔은 이제 한정적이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많이 공급이 되고 있고 또 그런 거에 이슈가 돼서 호텔을 짓기에는 뭐 관광진흥법도 따져야 되고 허가받기 인허가도 좀 까다롭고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공급이 호텔에 비해서, 호텔에 비해서 조금 수월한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을 많이 공급하죠. 그러니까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관광지형 생활형 숙박시설이 되는 거죠. 호텔급 시설을 갖춘, 그리고 개별 등기가 되고 개인이 분양받을 수 있는, 네, 그렇게 되죠.
네, 맞죠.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이거예요. 이제 입지 그리고 규모, 파나크 Operated by 소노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 한번 나눠보려고 하라, 하거든요.
네, 제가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 저번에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박 매니저님이랑 같이 요즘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견해는 많이 안 좋아요. 시각은. 왜 그러냐면 이제 안 좋은 사례들이 이제 언론에 많이 보도되고 또 운영이 안 좋은 경우도 있고 뭐 주거용으로 쓰느냐 안 쓰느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도 문제가 되는 게 있는데, 도심형 같은 경우에 이제 주거시설로 쓰는 경우가 문제가 되는 거고, 이런 관광지형 같은 경우에는 운영에 대한 문제가 많단 말이죠. 위탁시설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런 위탁업체가 자기들 수익은 <laughs> 챙기고 수분양자들의 수익은 우-, 뒷순위가 되는 거죠.
음. 그렇죠.
네, 그러면 그게 수익이 많이 나면 관계없어요. 근데 이게 한정적으로 이렇게 돼 있을 때 일단 자기들 거부터 먼저 챙기고, 뭐 당연한 이치긴 하지만은, 그럼 이제 수분양자분들은 뭐 대출 끼고 하셨을 텐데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럼요.
네, 그리고 위탁관리업체는 그러다가 이제 점점 더 줄어들면은 그냥 빠져버리는 거고, 그러면 이제 수분양자분들이 이제 골치가 아파지는 거죠.
음. 음.
네, 이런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에 생활형 숙박시설은 도심형이 됐든 관광지역이 됐든 하면 안 된다 라는 인식이 이렇게 좀 많이 퍼져 있는데, 근데 이거는 뭐 case by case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다 무조건 다 그렇게 안 좋고 안 좋은 사례들만 있으면 공급이 안 되죠. 그리고 분양을 안 받으시죠. 그리고 안 가지고 계시죠.
그렇죠.
네, 근데 지금도 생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고, 그분들은 좋은 기억을 가지고 계시니까 좋아하시는 거겠죠. 그리고 자기가 좋은 기억을 갖게 된 그런 조건을 찾으시는 걸 거고. 그래서 생활형 숙박시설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무조건 안 좋은 건 없다. 무조건 좋은 것도 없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요번 영덕 좋게 본 건 그런 이제 문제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대비책들이 있고, 그리고 입지 부분이 어, 저는 괜찮게 보기 때문에, 왜냐면 입지 안에는 수요라는 게 포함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 영덕 그 경북, 경북 쪽 동해안 쪽 쪽 이렇게 있는데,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포항, 포항 정도까지 내려가야 뭐가 좀 있고, 그 이외에 영덕 주변으로는 이건 거의 독점이라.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 수요는 좋고 입지 이제 임장 가봤지만은 어, view 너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위탁업체는 어, 대명이다.
음.
대명이 이십 년을 했다. 그런데 이제 기업과 수분양자와 개개인이 이렇게 붙으면은 솔직히 개개인이 불리한 건 맞아요. 근데 그런 부분까지 보완할 수 있게 파나크가 어, 수분양자를 대변하겠다. 이런 시스템까지 갖춰지니까 어, 이거는 좋다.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생숙이라 그러면 많은 수요가 몰리는 강원도로 가지 영덕까지 사람들이 많이 오겠어?
수요 측면이라고 본다고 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방문객 수 카운트하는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영덕 같은 경우에는 영덕군으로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강원도로 하면은 생각해보세요. 강릉 있죠, 양양 있죠, 속초 있죠. 군으로 따졌을 때 양양군과 영덕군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연평균으로 따지면 약 일 점 오 배 이상 차이가 나요. 양양이 더 많죠.
어디가 많다? 예.
예, 근데 양양을 이렇게 딱 놓고 보면은 분산이 돼 있어요. 다 이렇게.
뭐 어떤 게 분산이 됐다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단은 뭐 그 솔비치, 솔비치 있고, 그다음에 뭐 속초, 어, 그래서 음,
음. 아, 여러 가지 생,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아니면 뭐 리조트나 아니면 뭐 호텔이 많다는.
네, 이렇게 분산이 돼요. 일 위는 이게 가장 많은데 일 위는 서퍼비치고, 네, 그 해양 스포츠 즐기시는 분들은 딱 그거에 집중을 하시지, 그래서 이제 서퍼하우스나 그런 데를 많이 가시는 거고, 그리고 생숙은 아무래도 가족 단위가 되거나 아니면 이제 커플이 되거나 이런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거고, 그리고 양양 쪽에 보면은 낙산해수욕장 보면 쭉 이렇게 들어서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뭐 미국의 아 마이애미처럼 그렇게 쭉 들어서게 돼 있는데, 그러면 솔직히 경쟁을 해야 되고 수요는 정해져 있는데 거기서 확 늘고 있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른, 다른 데이터를 보면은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에스엔에스 언급량 이런 것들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거에 따라서 관광 여행지가 정해지기도 하고, 아 이런 사진 되게 이쁘게 나온 데를 가고 싶어 하고, 그런 거 보면은 양양은 이렇게 떨어져요. 근데 영덕 같은 경우에 저번에 뭐 방송 영향도 있겠지만은 한 일 년치를 놓고 보면은 이건 그냥 쭉 꾸준히 우상향이에요.
음.
네. 그런데 이렇게 어쨌든 미래 가치를 보는 거잖아요. 지금 현재가 아니고. 그리고 어쨌든 지어지는 거는 이, 삼 년 후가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어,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영덕에는 호재가 있다는 거.
근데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거잖아요. 강원도 쪽은 공급은 많아. 공급이 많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경쟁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 영덕 같은 경우는 독점이다.
그러니까 음. 그렇죠. 이제 파이가 양양 쪽이 더 크다. 그러니까 강원도 쪽이 더 크다. 근데 많이 나눠 먹어야 된다.
그렇죠.
근데 이쪽 경북 쪽은 좀 작아.
음.
어, 저거에 비하면 좀 작아. 반 정도밖에 안 돼. 근데 독점이다.
음.
어디를 가실 겁니까? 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보셨을 때 뭐 입지 같은 경우는 저희 영상 보시면 아실 거고, 규모 같은 경우가
규모가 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레지던스, 그러니까 호텔, 호텔, 뭐 호텔이라 쓰면 안 되지만 호텔로 말씀을 드릴게요. 호텔 객실로 보면은 이백십칠, 이백십칠 실, 그리고 이제 풀빌라가 사십오 개, 많지 않아요.
음.
지금도 이제 문의들을 조금씩 조금씩 주고 계시는데 아직 광고나 이런 걸 크게 안 하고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주고 계시는데 아마 후루룩, 예, 후루룩.
나가지 않을까.
<laughs>
그리고 저는 여기가 딱 좋은 게 view가 전부 다 ocean view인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같아요.
아무래도 그렇죠. 어디는 이렇게 view가 나오고 어디는 저렇게 view가 나오는 게 아니라 딱 전부 다 바다 쪽으로 해놓고 해놓고 그리고 동해안이다 보니까 언제 가셔도 해돋이를 볼 수 있고, 예, 뭐 인생사진 이런 거 찍기에도 굉장히 괜찮고, 네, 객실 안에 찍어도 되고 레지던스 시설 안에 인피니티 풀 같은 데 올라가서 찍기도 좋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되게 좋을 것 같다.
음. 나와 있으니까. 아, 일출. 음, 맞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시설도 뭐 어쨌든 대명에서 관리하고 뭐 유지하는 거면은 괜찮을 것 같다. 대명 같은 경우에는 뭐 홈페이지 같은 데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은 객실 가동률이 되게 높아요.
음.
여기 자체적으로 평일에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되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잡기 힘든, 네, 대명 전 리조트 예, 구십 퍼센트 이상.
음. 그렇죠. 그래서 제가 경북에 어디 대명이 있나 찾아봤어요. 소노가 어디 있나 찾아봤는데 청송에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청송에 있는 지인한테 물어봤어요.
네.
거기 객실 잡기 좀 어때? 라고 물어보니까 객실 잡기 힘들답니다. 저는 청송하면 생각나는 게 하나밖에 없거든요. 말씀하지 마세요. 그거예요. 그건데 청송 사과, 사과 말씀하시려고 그런 거 맞죠?
몰라요.
아, 예.
몰라요.
제가 알기로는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도 거기가 그만큼 객실을 잡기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대명 국내에서도 이제 이- 지금 이제 소노지만 소노가 어쨌든 위탁 관리를 맡고 운영을 하는 거면은 운영이나 객실 가동률은 크게 걱정이 되진 않아요, 전 솔직히.
음, 저도 그래요.
그런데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중요한 문제고, 그리고 걱정이 되실 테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희도 항상 그렇지 약간 보수적이고 자꾸 단점 찾고.
음.
근데 어쨌든 대명에서 운영하는 거면 그런 운영에서는 크게 걱정이 안 되고, 그리고 다른 거보다도 대명도 대명인데 이 위치도 완전 독점이라.
음. 아, 거기 녹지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보고 되게 신기했어요. 그, 어, 가서 이제 영상, 영상에 나왔을지 모르겠는데, 나왔는데, 그 식당이고, 다른 뭐 펜션이고, 모텔 시설, 숙박시설 다 주차장 뒤쪽으로 빠져 있단 말이에요.
영상을 보지 마. 예. 음, 맞아요.
근데 이 앞쪽 녹지 있는데, 거기에, 어, 예, 원래는 안 되는 거죠.
허가받기가 너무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영덕군에서 관광객 유치를 위해서
예, 유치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이제 편의를 봐주고 협력을 하는 거고, 음. 지금 현재에서 이제 물 들어올 때 노저라고, 예, 좀 더 탄력적으로 확 증가, 증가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연 천만 정도 되는데, 영덕군으로만 보면 연 천만 정도 되는데 이거를 이천만까지 목표를 잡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거라. 그래서 대관람차도 들어오고 이제 케이블카도 들어오는 거고, 어떤
케이블카. 근데 케이블카가 바로 우리 사업지 옆에
거기서 바로 앞에 타고 쭉 내려가서 이제 강구항 쪽으로 내려가는 거고.
쭉 내려가면 되니까. 그리고 임장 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루, 케이블카 내려가는 그 동선으로 드론을 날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와, view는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입지정에서 이제 다 장점만 보이는데 하나 굳이 찾자면, <laughs> 아니 그, 굳이 찾자면
아, 굳이 또 찾았어요? 아, 또 찾았어? 왜 안 찾으면 몸에 뭐 알러지 생겨요?
아니 명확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예, 아실 건 아셔야 되고, 그리고 뭐 하실 분이 시간이 되셔갖고 임장을 가시면 모르겠지만 못 가실 수도 있잖아요.
아, 말씀하세요. 네.
그러니까 앞에 해수욕장은 없어요.
아, 해수욕장은 없어요.
예, 예, 바로 앞에 해수욕장은 없어요.
맞아요. 음, 맞아요.
예, 해수욕장을 가시려면 조금 뭐 위, 북쪽이든 남쪽이든 조금 이동을 해야 돼요.
남편은 네, 맞아요. 그리고 서핑 할 때가 있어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그때 가서 물어봤잖아요.
네, 거기도 가능하다고.
네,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서퍼, 서퍼분들 많이 오신대요.
네, 그쪽으로 가셔갖고 서퍼분들이 솔직히 어떤 스포츠건 사람 많고 막 밀리고 이런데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어, 안 좋아해요.
네, 어쨌든 나 좋자고 하는 건데 뭐 양양이 약간 메카였고 너무 포화 상태니까 이렇게 넓혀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네, 지금 넓혀지고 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영덕 같은 경우는 지금 호재가 너무 많아갖고 왜 철도도
뭐 삼척에서부터 내려오는 거 포항까지 연결되는 거 중에 그 중에서 일단 포항에서 영덕 강구항, 강구역까지 되는 건 개통이 된 걸로 알고 있고, 음. 그게 삼척까지 연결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포항 쪽에서 이제 올라오는 게 영일만대교도 뭐 사업 들어갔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덕, 영덕 그 강구항을 딱 놓고 보면은 이제 강구대교, 네, 그것도 어, 착수를 했고, 뭐 도로망이야 기존 도로망 플러스해서 조금 조금 더 더 보완할 수 있고 조금 더 편리해지게 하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 그거에서 그것까지 다 완공이 되고 하면 거기에 현재로서는 파나크 Operated by the 소노가 <laughs> 유일하기 때문에 <laughs> 네, 유일하기 때문에 그리고 선점하는 효과도 분명히 있을 거고 입지 자체가 다른 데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 삼사 해상공원이라는 입지가 워낙 좋으니까 입지가 좋으니까 거기다가 공원을 조성한 거고
음, 음. 아, 유일하죠. 어, 그럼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 여기에 투자를 하시면 매매까지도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 근데 저도 똑같은 생각인 거예요.
안 파시는 걸 추천드려요. <laughs>
안 파시는 걸 저는 진짜 추천을 드려요.
네. 그러니까 생활형 숙박시설의 장점으로 이제 전매가 무제한이다, 전매가 얼마든지 가능하다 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전매를 하셔야 되면 하셔야 되는 상황이면 하는 게 맞는데 저는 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어, 저도 추천드리지는 않는 물건지 같아요.
네.
저는 여기를 계속 보다 보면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게 기장 같다, 기장 같다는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기장은 뭐가 제일 유명하죠?
기장 아난티.
왜 그러... 아, 요즘 사람이시네요?
왜요?
옛날 사람들은 다 미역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부산을 제가 안 가봐서. <laughs> 네.
근데 아난티잖아요. 저는 지금 영덕도 뭐 아난티가 처음에 기장 들어갔을 때 그 느낌이라고 보거든요.
그렇다면은 이제 미역과 대게를 비교하면 <laughs> 미역과 대게를 비교하면 일단은 단가 자체가 <laughs> 미역 먹으러 기장 가진 않잖아요.
어, 그렇죠. <laughs> 어, 그렇죠. 그렇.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기장도 똑같이 지금 정비 사업을 하면서 아난티가 들어왔을 거예요.
아마 미리 협약이 돼 있었고 음. 이런 사업 소식이 들렸으니까 이제 아난티에서 이제 들어 선점하는 효과로 들어간 거죠.
느끼는 게 기장이 아난티가 들어서고 정비 사업을 하면서 그 인프라도 많이 형성이 됐고
뭐 롯데백화점 들어가고
금액도 굉장히 뛰었어요.
음 올라갔죠. 아이 그
그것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아, 저는 기장이랑 굉장히 오버랩이 많이 되더라고요.
음, 결과적으로는 부동산이라는 거는 어쨌든 땅에 투자를 하는 거고, 그리고 땅은 사람이 많이 몰리는 지역이 금액이 올라가는 거고, 그래서 기장은 그런 장점으로 그렇게 정비사업을 하고 어쨌든 사람이 유입이 되니까 땅값이 올라가는 거고, 뭐 강원도 쪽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영덕도 기존에 지금 많이 오고 있는 현 상황에서 더 많이 모이게 하고 좀 더 정비를 하고 좀 더 관광객들을 편하게 그리고 더 좋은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게 만들고 있는 거니까 이게 그렇게 하고 있는데 줄어들지는 않을 거고 사람이 더 많이 오게 되면은 당연히 지가도 더 올라가겠죠.
그럼요. 예, 제가 경북 사람이라 경북에는 이 정도로 정비 사업을 크게 하는 데도 없고, 그때 대관람차에 대해서, 대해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대관람차를 왜 만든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랜드마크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사진 찍으려고.
아니, 그것도 이거 하나 더 말씀하셨었잖아요.
<laughs> 아, 공력 과시요. <laughs>
그렇잖아요. 국력 과시용이잖아요.
아, 기술, 기술력 과시용, 기술력 과시용.
그러냐, 그러니까.
네.
근데 그게 영덕에 생긴다는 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을 거고, 진짜 크게 만들어지잖아요.
오, 지금까지 현, 현존하는 것들 중에서는 세계 오 위라, 오 위 규모라고 하니까, 야, 그럼, 어, 어마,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섯 손가락 안에 들면 정말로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그 어마어마한 게 영덕에 강구항이 생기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예. 뭐 그렇겠죠. 네, 그쪽이 방문객 수가 제일 많은 데니까.
음. 그러니까요.
네.
대게도 유명하고.
대게는 근데 저도 잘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이거는 <laughs> 일 년 내내 <laughs> 일 년 내내 철이던데?
아, 그러니까 저희 일 년 내내 철까지는 아닌데, 근데 요즘에 대게를 더 사람들이 찾아요. 티비나 이런 데서 더 얘기를 해요.
음.
언론에서 더 얘기를 하더라고, 많이 하더라고요. 물론 지금이 좀 쌀 때니까 소비
아니 근데 저번에 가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음, 전, 전 맛있게 잘 먹고 왔으니까.
너무 맛있었죠. 저희가 이런 얘기를 잘 안 하잖아요. 이거는 꼭 하셔야 됩니다라고 저희는 절대 얘기 안 하잖아요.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건 아니고.
아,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숙에 대해서 이미지를 안 좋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희가 무슨 얘기를 한다 해도 안 돼요.
음.
그러면 그냥 안 하시면 되는 거고.
맞지.
근데 생숙의 문제점, 문제가 되는 부분들, 그 부분들은 충분히 보완되어 있고 상세되어 있다. 그리고 생숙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면 한번 살펴보시면 아, 괜찮은 거구나 하고 느끼실 거예요.
이번에는 저, 정말로 좋게 생각하고 계시는 거죠?
아니 뭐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독점할 수 있는 데가 <laughs> 예, 많지 않잖아요.
아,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딴 데 가면 뭐가 하나씩 꼭 다 있잖아요. 있는데 경쟁을 해야 되는데 독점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강원도 쪽에는 생활형 숙박시설이 많이 열릴 거예요.
앞으로도 열릴 게 많고요.
아, 지-,
그리고 브랜드들도 되게 많이 들어가고, 음. 왜냐하면 그만큼 거기에 시장이 크고 입지가 좋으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 결과적으로 보면 비슷 한 번에 너무 공급이 많이 되고 있고, 그리고 나중에 수요가 얼마나 더 늘어날지 모르겠지만 경쟁을 해야 되니까, 그럼 가격 경쟁은 필수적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 위탁관리 업체들이 얼마나 잘 운영하느냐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강원도 쪽에 분양하는 것도 자료를 보면은 어? 이건 왜 빠져있지? 하는 것들이 꼭 하나씩 있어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뭐 여기서 말씀을 드려야 되나?
아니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그런 건 하-, 얘기하면 안 돼요.
아, 예.
그러니까 <laughs> 이것만 마지막으로 얘기하죠. 다른 곳이랑 여기랑 비교했을 때 여기의 장점은 무엇이다.
첫 번째 장점은 수요를 대비해서 앞으로도 늘어날 수요인데 지금도 현재도 충분하고 앞으로 늘어날, 늘어날 수요인데 그 시장을 독점할 수 있다.
그,
그리고 앞으로 여행 패턴이 조금 더 위생적인 데를 찾고 시설 좋은 데를 찾는데 그거에 잘 맞춰진 거다. 그 다음에 위탁관리 업체가 너무 좋다. 근데 짧게 치고 나갈 수도 있는데 그거를 방지할 수 있는 대비책도 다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일단 그것만 하고 입지 너무 좋다. 앞으로 호재들이 굉장히 많다.
분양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야죠.
분양가는 당연히 그건 지가 차이라, 입지적인 차이라, 솔직히 강원도 같은 경우는 많이 올랐고 이미 오른 상태고, 여기는 아직 그, 그거에 대비해서는 낮으니까, 그래서 분양가 평당가로 따지면은 그래도 많이 싸다.
음, 엄, 음, 싸게 들어갈 수 있고, 근데 수익률 면에서는 분양가 싼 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수익률을 지금 말씀드리긴 좀 애매한 게, 저희가 아직 그 소노 측이랑 그 소노 측의 평균 객실 가동률을 생각하면 대출 끼고 관리비 한 반 이상 띄워줘도 어? 그래 남는다.
나 그렇죠.
<laughs> 되게 보수적으로 봤을 때.
음.
근데 일단은 소노에서 운영 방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러 온다고 하니까 그것까지 일단 듣고 수익률은 그 다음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간단하게 그냥 설명을 해주는 게, 강원도 같은 경우는 경쟁이 많잖아요. 그럼 숙박비 경쟁도 할 거 아니에요. 옆에 있는 것보다 만 원이 더 싸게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죠?
네.
그렇게 되면 그 경쟁으로 인해서 숙박비가 보면 낮아지겠죠.
평균적으로 낮아지겠죠. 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분양가가 싸요, 거기에 비해서. 그리고 그래도 아 너무 비싸게는 받지 않겠지만 딱 이 정도 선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그걸 받아도 수익률 면에서는 거기보단 여기가 낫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네, 그렇죠.
강원도 쪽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보시는 분들 좋습니다. 거기도 보는 것도 좋고요.
아니, 강원도 좋죠.
좋으니까 오셔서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는 거 제가 추천드릴게요.
그렇죠. 어차피 무엇을 하시든, 네, 생숙을 투자하실 거라면 다 비교해 보시고 그리고 판단하시는 거, 그리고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는 거지. 네, 무조건 저건 나쁘고 이건 이게 더 좋아요, 이건 아닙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 든 생각이 있, 있는데, 오피스텔 하느니 이거 하나 해놓는 게 차라리 수익률이 더 낫겠다는 생각을 해요. 지금 다 찾아보니까 오피스텔이 오르지가 않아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게 재건축이 된다고 해도 그 이상 올릴 수가 없잖아요. 음. 똑같잖아요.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갖고 계신 소유주분들이랑 그걸 다 또 세대수도 많잖아요. 그럼 이걸 다 정리를 해갖고 다시 허물고 짓고 했을 때 디벨로퍼 입장에서 수익이 남아야 되는데 안 남잖아요.
음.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아, 그러니까
네, 근데 마-, 만약에 뭐 높이 제한이나 뭐 이런 용적률이 뭐 되게 드라마틱하게 상향이 된다 그러면은 모르죠. 근데 그렇게 해도 아파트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수익률이 좀 적지 않, 사업성이 좀 떨어지지 않느냐. 네, 그래서 그러는 거고, 그래서 안 오르는 거고, 기존의 소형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주로 임대차 월세용이었다면
이번 분양받는 것도 원룸형이었어요.
원룸형이면 원룸형은 딱히
그러니까 근데 이거 가격이랑 저희 거 가격이랑
음, 어쩌면, 어쩌면 이렇게 더 쌀 수도.
어 맞아요.
<laughs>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어. 그거 하지 말고 이거 해 라고 얘기하니까 어 형, 그러니까 아니 수익형으로 보고 시세 차익으로 봐도 아니 안 올랐다니까요.
수익형으로 본다면, 네. 네.
오르지가 않는다니까. 그래갖고 깜짝 놀랐어. 아, 이 정도라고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만약에 그 정도의 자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솔직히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더 낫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저는 그래서 제 지인한테 추천을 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생활형 숙박시설의 안 좋은 케이스들이 이제 언론에 보도되고, 아, 여기 생활형 숙박시설은 되게 잘 돼 있고 되게 좋아요, 이런 뉴스는 안 나오잖아요. 뉴스거리가 안 되니까.
그렇죠.
예, 근데 잘 되고 있는데 되게 많아요.
아, 그러니까
많기 때문에 공급이 되고 있는 거고.
아, 잘 되고 있습니다. 이건 광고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니, 그렇죠. 그럼 <laughs>
아무튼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되는 거고, 그럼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고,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도와드릴 거예요. <laughs>
모르면 물어서라도 알려드립니다.
네네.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시면.
아니요, 저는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다른 물건지 보고 계신다고 하면 비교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희가 추천을 드릴게요. 저희 것만 무조건 좋다라고 말씀은 드리지는 않습니다. 더 하시면
그렇죠. 뭐 다른 데도 좋은 것들이 많으니까.
네. 다른 쪽 보고 오셔서 저희한테도 좀 알려주세요. 맞잖아요.
네, 저희도 좀 예, 비교해 볼 수 있게.
네. 네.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건율 감사합니다.
이주석이었습니다.